구상금 청구를 얘기하려면 채권 채무를 알아야 되는데, 채권은 내가 몰라. <laughs> 채권은 받을 돈, 채무는 이제 갚을 돈이지. 구상금은 뭐냐면은 내가 내 친구 돈을 대신 갚아줬어. 너무 짠해가지고. 근데 이 친구가 돈을 안 갚는 거야. 그래서 기다리다 안 돼가지고 너 내가 갚아준 돈 빨리 내놔 하는 게 구상금 청구야. 그 대표적인 게 보험이 있겠지. 보험 같은 경우에 내가 낼 돈을 보험사가 내주는 게 있잖아. 그런데 그 조건 이상의 돈을 내준 경우에 보험사가 먼저 그 사람한테 주고 그 조건에 초과되는 돈을 달라고 할 때 구상금 청구가 많이 들어오곤 해. 그래서 이제 법원 가면은 보험사가 딱 나와가지고 짜자자자자 사건 한 10개씩 하고 들어가고 그러거든. 그래서 구상금 청구 보통 보험이 대표적인 거고, 이게 불륜, 그러니까 위자료 청구 관련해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, 불륜녀나 불륜남한테 아, 나 너무 손해봤으니까 이제 위자료 달라 해가지고 돈을 청구를 하잖아. 그래서 1,000만 원이 인정이 됐어. 근데 이 상간녀나 상간놈은 너무 억울한 거야. 이제 같이 불륜을 저질렀잖아. 그래가지고 그 상대방한테도 그 반 책임이 있으니까 내놔라 하는 게 구상금 청구야. 그래가지고 이때 또 관계가 <laughs> 깨지겠지. 그러니까 돈 문제가 얽히면은 또 관계가 깨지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 신중해야겠지. 아, 본론을 들어가서. 그래서 보통 50%씩 부담을 하는 경우가 대표적인데, 이제 뭐 예외적으로 퍼센테이지가 달라지는 경우도 있어. 예를 들어서 뭐 이 사람이 정말 막 100번 만나자고 막 싫다고 싫다고 하는데 100번 만나자고 적극적으로 해서 한두 번 만났는데 그게 걸린 거야. 그럼 좀 억울하잖아. 그러니까 너가 한 70%, 80% 위자료 내라. 이렇게 할 수는 있을 것 같아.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뭐 구체적인 증거물이나 이런 걸 내야지 인정이 될 거고, 보통은 50%씩 부담을 한다. 결국에는 돈 문제로 귀결된다. 이상.